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3년 6월 4일 일요일이죠. 오전 9시 10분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날봉 마감이 됐고요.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3,588만 8천원입니다. 네, 현재 양봉과 음봉 사이에서 딱 움직이고 있고요. 네, 현재 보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지금 일주일 내내 하락세를 보여줬죠. 일주일 동안 하락이 왔으면은 반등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 생각보다 반등이 안 나왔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다라고 저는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때랑 동일하죠. 이때랑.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바닥을 찍고 올라간 것처럼 여기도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현재 자리에서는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당장 안 간다고, 오늘 당장 안 간다고 포기하거나 힘들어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리고 현재 반등 타이밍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봐도 재밌는 그림이 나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딱 찍어보면은 지금 자리가 어디에 0.382 자리에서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0.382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큰 반등이 나온다. 최상의 조정과 최상의 반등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보시는 것처럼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0.382 날봉 기준으로 터치하고 반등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차트를 이쁘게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안 간다 안 간다는 게 아니라 더 크게 가기 위해서 충분히 눌림목도 경험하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더 큰 상승을 위해 준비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알트코인도 좀 잠깐 볼게요. 알트코인도 보니까 오늘은 누가 올라가나 봤더니 현재로서는 룸 네트워크가 조금 올라가 있네요. 룸 네트워크 어떻게 조금 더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보겠습니다. 룸 네트워크는 보니까 3월 15일 날에 펌핑이 크게 한번 나왔었네요. 3월 15일이요. 이제 3월 14일 날. 그리고 그 이후로 3월 14일 날 이후로 거의 <laughs> 3개월 가까이 쭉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하다가 조정의 끝자리에 와서요. 지금 이평선들이 모였고 반등을 하려는 모습입니다. 룸 네트워크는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한 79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자리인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쭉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차트입니다. 근데 이거는 룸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비슷할 거예요. STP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쭉 올라왔다가 쭉 내려왔죠. 그리고 밑에 바닥권에서 슬슬 더블 바닥 치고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죠.
대부분의 코인들의 비슷한 움직임을 보고 있다. 앵커도 똑같죠. 쭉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계속 빠졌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더 이상 추가로 빠지지 않고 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전저점을 지켜주면서 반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거의 모든 코인들이 동일합니다. 제가 괜히 여러분들에게 5월 달에는 추세가 전환, 추세 전환이라는 것은 떨어지다가 완충작용이 있어야 되겠죠. 이게 돌아가는 자리. 이렇게 돌아가려면 요 부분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제자리 할 수 있고 되게 복잡하고 힘들고 되게 견디기 힘든 자리예요. 지겨운 자리죠. 그 자리가 5월 달로 보고요. 이제 6월 달에는 올라가고 7월 달에는 시세를 내는, 5월 달과 다르게 6월 달과 7월 달에는 그래도 우리 마이너스가 줄어들고, 특정한 분들은 현금이 아니죠. 코인의 <laughs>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6월과 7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요. 뭐 오늘 당장 뭐 어떤 코인들이 특별하게 막 그 변동성을 나타내면서 크게 상승할 거라고는 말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알듯 모르듯 우리가 느끼지 못할 정도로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추세를 전환시켰고, 그리고 이제 시세를 내려고 모든 준비를 끝낸 상태로 보이니까요. 오늘도 희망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